아, 수국이 드디어 꽃이 피었어요. 이게 이제 한 한 달 정도 꽃이 핍니다. 이제 비가 많이 오면 좀 쓰러지는데 좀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이스크림. 목수국이거든요. 화이트. 그리고 아스타 국화인데 좀 미리 피는 국화 같아요. 이제 지금 피었어요. 요게 이제 국화거든요. 요거는 이제 9월인가 그때 8월 말인가 그때 꽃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작년에 한 포기씩 심었는데 이마에 컸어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 이걸 나눠 주려 그래요. 이거를 화분으로 옮기고요. 아스타를 중앙에 그냥 배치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빡빡해요. 오늘 그 작업 할 거예요. 운림가에서 이거 보내줬어요. 야, 이거 전에 우리 사 먹어봤는데 맛있었잖아.
전라도 김치 맛있지.
그래서 내가 어우,
야호.
야, 포장이 얼음하고 얼음 3개나 넣네.
응. 와.
포장이 바뀐 거 아닌가?
어, 그렇네. 옛날에 그 포장지가 아니네.
와, 파김치하고 뭐야? 이거 맛있거든. 이게 전라도 김치래 가지고.
총각김치. 이야.
총각김치 보내주셨네. 자, 오늘 삼겹살랑 구워봐야 되겠다는데 저기 시장에 갔다 올게.
오케이. 침 넘어간다.
맛있겠다. 아파. 오늘은 여름휴가 여기서 보내려고 수영장 3m, 2m 뭐 크진 않아요. 그냥 물에 한 번씩 풍덩풍덩 들어갈 때. 여기가 주차장인데 원래는 저기 해야 되는데 여기 이쪽으로 할 거예요. 오늘 차도 있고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여기서 물에 들어가고. 코스트코 수영장 설치 하나도 안 어려워요. 이렇게 메인 봉이 있거든요. 그러면 좌우측에 봉 3개 끼우고요. 그 다음에 상하라 그래야 되나? 여기에 봉 2개를 끼웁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플라스틱으로 조인트를 해주면 돼요. 요거 있거든요. 요 조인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 조인트가 여기에 들어가고 핀을 락킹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다 기둥을 딱 설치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 시원하다. 어렵지 않아요?
아까 그렇게 이제 테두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기둥을 좌우에 4개씩, 그 다음에 측면에 여기 하나 이렇게 4개씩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T자를 걸어 가지고 잘 잡아 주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 굉장히 이게 수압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기둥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발판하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요. 이게 그 수압 분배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거하고 딱 봤을 때 직각이 되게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한 15도 정도 이렇게 지탱을 해줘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물 넣고 있어요. 올해는 여기서 멀리 안 가요. 여기서 할 거예요. 이제. 와, 크다. 아, 3m 2m인데 굉장히 크네. 이거 코스트코 이거 수영장 좋아요. 괜찮아요. 아, 저 샤만 벌써 저 수영복 입고 나왔어요. 아, 물 채우고 이제 놀 거예요. 와, 지금 2시간째 물 채우고 있어요. 경사가 이 주차장이다 보니까 여기가 경사가 좀 많이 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더 높네, 수위가. 여기는 요만큼인데 여기는 이만큼 졌네. 한 요 정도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앞으로 한 1시간 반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시원하다. 여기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화분 옮기고 풀 뽑고 했는데 안 더워요. 아, 이거 괜찮네. 샤샤 수영하나? 아이고, 보자. 아이고, 좋아. 응? 샤샤 재밌어?
어우, 좋은가 봐.
재밌어? 재밌지. 근데 너무 하면 어지러워. 아유, 우리 샤샤 좋아하면 됐어?
시원하다. 다 들어가자.
아이고. 자, 오늘은 비가 안 와가지고 다행히 장마철인데, 국화도 옮겨 심고요. 그 다음에 수영장도 샤맘하고 수영장도 설치하고요. 오늘은 또 맛있는 삼겹살, 그리고 운림가에서 보내주신 김치하고 삼겹살하고 완전히 맛있게 먹을 거예요.
수영장을 오랜만에 2년 만에 설치, 3년 만에 설치했는데 엄청 시원하네요. 크고. 와, 올여름 휴가는 돈 벌었다. 아무데도 안 가도 돼요. 오늘 올해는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수영하고 재밌게 놀 거예요. 삼겹살이 아,
오, 김치.
알타리가 무가 좀 적네?
아, 물을,
야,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져 있어. 이거, 이런 것도.
아니 지금 이 무가 안 나는 철인데, 무가,
난 이 무청이 맛있거든. 예. 이거 봐라.
맛있다 진짜. 좋아. 전라도 김치.
확실히 전라도 무청 틀리지.
와우. 한번 보자.
난 이 무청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거 좋아. 어?
야,
뭐가 단데? 뭐지?
이게 전라도 김치인데 젓갈이 적당하게 들어있어서 단맛이 나면서 칼칼한 게 너무 맛있다. 와, 파김치 요거는 삼겹살에 구워 먹자.
그래. 에이씨, 새끼야. 이거 파김치
야, 파김치도 맛있다.
다시 찍어?
아, 2kg인데 양이 굉장히 많다, 그지?
맞네. 응.
아니, 어메. 아,
완전 무청이다.
야,
야.
너무 익어버렸네. 야, 파김치를.
우와.
어, 야, 근데 굽기 아깝다, 이거 시금치. 정말. 너무 맛있다.
근데 요걸 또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또 색다른 맛이 있어.
와. 시원한 맛이 난다, 그죠, 김치가.
그러게. 음.
아, 이 파김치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 와. 음.